수원역 앞 이십 객실 매매가 십구억? 여기는 가격보다 입지 자체가 가치입니다. 왜냐하면 이 자리에서는 숙박업이 잘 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수원역은 케이티엑스 일 호선, 분당선 버스터미널이 모두 모인 수도권 남부 최강 환승 허브입니다. 평일 주말, 낮 밤을 가리지 않고 사람이 끊기지 않는 전국 최고의 상권 중 하나죠. 그래서 수원역 앞은 객실 점유율 걱정이 없는 지역이라고 불립니다. 평일엔 직장인, 출장객, 환승 수요가, 주말엔 쇼핑, 만남, 여가 고객이 몰립니다. 수요가 아니라 수요가 몰리는 자리입니다. 이십 객실에 주차 다섯 대, 장기방 운영까지 되어 있어 고정 매출이 깔린 구조이고 단기 수요만 더해도 자연스럽게 점유율이 올라갑니다. 대지 칠십일 평, 연면적 백오십칠 평, 일반 상업지역, 수익성과 자산가치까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수원역 앞 매물은 타이밍이 가장 중요합니다. 좋은 물건은 오래 시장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수요 걱정 없는 자리, 데이터로 증명되는 자리. 수원역 앞 숙박 매물은 그 자체로 희소합니다.